저희 제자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했을 때 치열한 경쟁에서 탈락하여 좌절하는 모습이 눈에 보이는 듯 하였습니다. 그래서 학과의 전공 공부도 중요하지만 저희 제자들에게 자신감과 열정, 비전을 통해서 승리감을 먼저 저희 제자들에게 주어서 저희 제자들을 강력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 제가 직장에서, 저는 직장에서 교육부에 근무하면서 사내 강사 양성 과정을 운영하면서 수많은 강사들을 양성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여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기초자료를 수집하고 관련 교재를 제작하고 이천육 년 처음으로 저희 교내 평생교육원의 장군 스피치 리더십 교육과정을 개설하였습니다. 이천육 년에 처음 개강한 장군 스피치 리더십 교육과정이 벌써 십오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매주 금요일 특별한 일이 없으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록 그날이 휴일일지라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공업대학교 삼 호관 오백칠 호 이 장군 스피치 교실은 지난 십오 년간 단 한 번도, 물론 명절 때는 예외입니다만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매주 금요일 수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동안 교육과정을 수료하여 장군의 길로 당당하게 가고 있는 사람이 천 명도 훨씬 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장군 스피치 교육과정을 수료한 학생 중에는 본교 대학교, 본교 학생들뿐만 아니라 초중고 학생들, 공무원, 구청, 교육청, 의사, 약사, 경찰서, 국채, 국세청, 기업체 수많은 간부들, 가정주부들, 교사, 수많은 사람들이 이 장군 스피치 교육 과정을 이수를 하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모두들 각자의 분야에서 자신들의 비전과 목표를 향하여 지금 이 시간에도 진정한 장군이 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비장한 각오로 장군 스피치 티비 방송을 개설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우리 대학의 학생들뿐만 아니라 대구와 경북, 대한민국, 세계 모든 사람들이 장군 스피치 티비 교육을 통하여 모두들 장군으로 거듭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장군 스피치 티비 첫날 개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